뻥튀기 여신. 아유.
맛있네.
맛있어?
역시야. 두정상해, 자기야?
응.
맛있네.
이거 좋으네.
음.
와, 머리카락 붙은 거 봐. 오, 완빵. 쌍화탕 뭐 하려고?
데펴놨다가 이따 저녁에 오면은 피고.
응.
이렇게.
아, 무슨 할머니 마냥 깊숙이 넣어야지, 그럼. 입 속으로 쏙.
그럴까? 이렇게?
응.
어, 뜨뜻해. 벌써 뜨뜻해. 됐다. 이따가.
어, 바닥 난방 있으니까 좋구만.
<laughs>
송림이 끝내준다, 야. 자기야, 자기 옷이
왜 또 무슨 말을 하려고 그래 또?
은하철도 구구구에 <laughs> 메텔 말고 그 <laughs> 아니, 승무원 아저씨.
처리 처리.
<laughs> 아,
내가 그럴 줄 알았어. 한 소리 할 줄 알았어.
어, 얼굴 없는 승무원 아저씨 있잖아.
여기는 내리실역입니다.
카야커가 저건가 보네, 그지?
어, 저거야. 이쪽으로 가야지.
응. 어, 날씨 좋다 오늘.
자기야, 여기 옛날에 신안 증도 갔을 때 이런 게 있었잖아.
응.
기억나?
그치, 그치. 거기는, 거기도 나무로 돼 있었나?
저기 데크, 데크길이네. 자기야, 저기.
응.
이따가 물 들어왔을 때 산책하면 되겠다.
자기야, 나 여기 외국 외국 사람 같지 않아?
응. 아니, 은하철도 구구구 승무원 같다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항상 막 추워가지고 아저씨 같은 패딩만 입다가
<laughs> 응. 응.
코트 입으니까 좀 뭔가 외국에 외국 사람이 있는 듯한 그런 체크무늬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아?
어.
철이야?
뭘 또 들고 와. 그냥 오지. 에이. 어.
아니 무슨
이게 뭐야?
어, 감사해요. 이거
캘리그라피 요즘
음.
동행님 이거 쓰시잖아.
네, 열심히 쓰고 있는 중입니다.
지었어?
글씨. 어, 너무 감사해요.
한번 봐봐, 뒤에.
생각하면서 기분을.
응.
어머, 어, 그러니까.
와, 이쁘다. 이거 붙여야 되겠다, 여기다가. 캠핑카에다가.
그 정도 실력은 아닌 것 같은데.
계신 아, 너무 따뜻해지는.
응. 이거 은근 은은하게 훈훈한 거야, 원래.
어.
응.
어, 여기 다리랑도 확실히 좀 더.
이 밑, 밑에가. 응.
야?
네.
거기서 팔아요?
지금도 할 수도 있을 텐데.
도매하는 거 아니야? 두 마리
어.
이제 하겠지.
치킨을?
다 지금은 아니구나.
음.
어, 따뜻해.
직거리니까. 응.
어, 지금 그 잘라볼래 니가?
나. 어, 내가?
응, 니가 해.
아니야. 나 손이 안 예뻐서.
나 잘 못 잘라.
음. <laughs> 노출이 꺼려져, 그치?
아니, 오빠 손이 예뻐.
고와.
동, 동행님의 이쁜 손으로. <laughs>
좀 안 예쁘게.
그리고 여기 이천 원 내고 하는 게 있더라.
뭐, 뭐요? 뭐지?
올라가.
뭐, 진수성찬이다, 야.
아긴가 봐.
야, 여기 고양이들의 천국인데 고양이가 손을 안 댄다네.
봐봐요.
그거 찍고 있어.
여기 이 안에 새가 바글바글한가 봐. 어디 있지 새가?
자기야 여기 서봐. 자기야 여기 서봐.
뻥튀기 너무 맛있는데?
맛있지? 흘리지 마.
다 먹을 거야.
흘리지 마. 어떻게 먹으라고 했어? 내가 알려줬지?
응? 저녁에 넣었던 국물도.
말씀한 대로 한미 군 당국에서는 체계적으로 북한에 어떤 징후가 있는지, 예를 들어서 미사일 해야 되고, 뭐 저도 뭐 출입하면서 취재돼 근본적으로 비핵화를 추진하면서 북한이 도발이 없도록 원천적으로.
이 심장 쪽에서 뭐 대, 대동맥이 박리되고 뭐
아유,
예.
파열됐다라는 그러니까 심장 질환에 의한 돌연사, 뭐 이쪽에 지금 경찰이 무게를 두고
사과 맛있더라.
음, 잘 샀어.
응. 노브랜드 구천구백 원짜리. <laughs>
단장이
칭찬해.
이렇게 변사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빠르게 브리핑하는 것은 이례적이다라고 경찰이 스스로 밝혔는데 기자들이 물어봤더니 큰 사안이어서 이렇게 하는 거고 정밀부검 결과는 나오면 얘기하겠다. 그런데 아마 경찰이 이렇게 브리핑하는 건.